아, 아, 하나, 둘, 셋. 아, 유니티는 참 산 넘어 산인 것 같아요. 자, 유니티에서 제가 최근에 한동안 삽질을 했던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뭐냐 하면 GI 쪽이에요. GI 쪽. 유니티는 사실 지아이가 딴 방법이 없어요. 예, SSGI, ray marching 지아이를 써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 자, 이 보세요. 지금 이 노이즈 생기는 거 보세요. 자, 이게 요즘 유행하는, 예? 최소한 이 디엘에스에스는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디엘에스에스를 쓰면 이제 해상도가 낮아지니까 이 상황이 심각해져요. 안 쓸 수가 없어 또. 자, 보십시오. 어떻게 되나. 회전할 때마다 저 가장자리에 저 노이즈 생기는 거 보이세요? 그게 문제 아니야. 자, intersect가 발생하면 완전 개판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왜 그런가 좀 코드를 봤어요. 코드를 봤더니, 자, 이게 이제 GI, Screen Space Global Illumination 처리하는 부분인데, 이거는 이제 제 코드를 하도 안 돼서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이렇게 넣어본 거고, 뭐 저걸로 찾긴 했죠. 저걸로 이제 얘를 찾긴 했는데, 자, 문제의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분명하게 이제 intersection distance를 찾아요. 예? inter 뭐 이쪽에 찾아봤는데 이쪽에는 문제가 없어. 이쪽에 보면은 뭐 여러 걸 그 invalid check, 그러니까 그 temporal intersection까지 다 체크를 해서 어쨌든 intersection 얼마나 intersect 됐나 그 intersection까지 분명히 구해. 근데 이 구해서 쓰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intersect distance를 구했잖아요. 구했으면 저걸 어디다 써먹으려고 구했을 거 아니야. 근데 쓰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보니까는 이게 지금 이게요, reflection probe예요. Reflection probe. Reflection의 probe니까 당연하게도 해상도가 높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reflection probe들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게 오 초에 한 번씩 렌더링을 하도록 걸어놨어요. 좀 있으면 걸리겠죠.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 reflection probe 범위 안에. Reflection probe 범위 안에 들어가서 오 초 후에 작동을 하도록 이렇게 놨기 때문에 아, 아 생겼죠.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좀 정교한 그림이란 말이에요. 정교한 그림인데 그림자도 있죠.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reflection 처리할 땐 이걸 쓰는 게 맞는데 지금 global illumination은 specular가 아니에요. Diffuse term이에요. Diffuse term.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코드를 빼봅시다. 이 코드를 빼면은 이제 diffuse term, 그러니까 global illumination 적용이 안 되면은 보시다시피 이 스크립 이렇게, 자, 보시면은 자, 여기 희끄무하게 이렇게 저기 specular들은 다 남아 있죠. 그러니까 diffuse가 더해지질 않는 거지 specular 계산할 때는 reflection probe는 다른 코드에서 알아서 더해줘요. 그러니까는 이 global illumination은 diffuse term을 갖다가 추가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global illumination 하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만약에 언리얼처럼 언리얼 Lumen 카드처럼 아주 low 해상 low resolution에 전담 diffuse probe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유니티는 그런 식으로 처리하지 않아요. reflection probe를 겸사겸사 써먹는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가 <laughs> 영이면 안 돼. <laughs> 영이면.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아까 생기던 노이즈가 안 생겨요. 이쪽으로 와볼까요? 안 생기죠? 하지만 색깔이 아까보다 덜 정확해. 즉 무슨 얘기냐면 이 intersection distance가 뭔가의 조작이 돼서 여기에 <laughs> 들어가야 돼. 저 intersection distance로 mip 레벨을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얘들이 코드를 왜 이렇게 짰는지 모르겠어. 난 또 이것도 모르고 막 별짓 다 했어요. 별짓 다 했어요. 여기서 막 이, 이 ray steps를 올려주고, 이게 ray steps 올려주니까 퍼포먼스는 막 뻥, 뻥뻥 뛰어오르고, 막 부하는 막 뻥뻥 뛰어오르고 난리가 나는 거지. 더군다나 또 이걸 또 그래서 뭐, 이 뭐야, 그, denoising blur를 갖다 또 잔뜩 주니까 또 뭐, 이게 뭐야, ghost는 또 심해지고, 단순히, <laughs> 단순히 이거를 갖다 코드를 이렇게 개판으로 짜는 거야. 제 짐작인데요. 이건 만들던 사람이 나갔어. <laughs> 이건 틀림없어. 이건 만들던 사람이 나간 거야. 그래서 예, 아무리 뭐 개떡 같아도 아, 쓰는 사람이 찰떡같이 써야죠. 이거는 어떤 가공을 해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지 저는 몰라요. 이제 찾아내야지. 하, 답답합니다.